욥기 16장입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런 말은 내가 많이 들었나니 너희는 다 재난을 주는 위로자들이로구나. 헛된 말이 어찌 끝이 있으랴. 네가 무엇에 자극을 받아 이같이 대답하는가. 나도 너희처럼 말할 수 있나니 가령 너희 마음이 내 마음 자리에 있다 하자. 나도 그럴듯한 말로 너희를 치며 너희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 수 있느니라. 그래도 입으로 너희를 강하게 하며 입술의 위로로 너희의 근심을 풀었으리라. 내가 말하여도 내 근심이 풀리지 아니하고 잠잠하여도 내 아픔이 줄어들지 않으리라. 이제 주께서 나를 피로하게 하시고 나의 온 집안을 패망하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나를 시들게 하셨으니 이는 나를 향하여 증거를 삼으심이라. 나의 파리한 모습이 일어나서 대면하여 내 앞에서 증언하리이다. 그는 진노하사 나를 찢고 적대시 하시며 나를 향하여 이를 갈고 원수가 되어 날카로운 눈초리로 나를 보시고 무리들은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며 나를 모욕하여 뺨을 치며 함께 모여 나를 대적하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악인에게 넘기시며 행악자의 손에 던지셨구나. 내가 평안하더니 그가 나를 꺾으시며 내 목을 잡아 나를 부서뜨리시며 나를 세워 과녁을 삼으시고 그의 화살들이 사방에서 날아와 사정없이 나를 쏘므로 그는 내 콩팥들을 꿰뚫고 그는 내 쓸개가 땅에 흘러나오게 하시는구나. 그가 나를 치고 다시 치며 용사같이 내게 달려드시니 내가 굵은 베를 꿰매어 내 피부에 덮고 내 뿔을 티끌에 더럽혔구나. 내 얼굴은 웃음으로 붉었고 내 눈꺼풀에는 죽음의 그늘이 있구나. 그러나 내 손에는 포악이 없고 나의 기도는 정결하니라. 땅아, 내 피를 가리지 말라. 나의 부르짖음이 쉴 자리를 잡지 못하게 하라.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시니라. 나의 친구는 나를 조롱하고 내 눈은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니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와 인자와 그 이웃 사이에 충재하시기를 원하노라. 수년이 지나면 나는 돌아오지 못할 길로 갈 것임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욥기서 16장을 읽었습니다.
중보자 되신 그리스도께서는 성도의 어려움을 도와주시고 성도와 이웃의 처지를 판단하시고 성도와 하나님 사이를 중보하십니다. 인간이 범죄하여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후에는 땀을 흘려 일하지 않으면 안 되게 되었고 자연도 인간에 대한 형벌로 조건들이 악화되어 많은 어려움 가운데 고생하지 않으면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 자체이신 하나님은 사람을 아주 버리시지는 않으시고 제2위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중보자로 세우셔서 인간이 값없이 의롭다 하심에 이르도록 이끄십니다. 말씀이신 그리스도는 하나님 본체이시며 본체의 형상이시나 인간을 근본적으로 도우시기 위하여 아예 사람의 모양으로 육신이 되셔서 이 땅에 오셨고 자신의 몸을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하여 내어주셨을 뿐만 아니라 인간이 되셨기 때문에 인간의 사정과 인간의 질고를 친히 체험하시고 아셔서 원하시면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습니다. 인간이 자유의지로 임의로 행동하지만 주님은 흙으로 된 인간이 연약함을 기억하셔서 구하기만 하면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사람이 이 세상에 살 동안에 억울한 일을 당하는 것 같이 괴로운 일이 없습니다. 욥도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에 너무나 억울하여서 하나님이 의도적으로 자기를 버리셨다고 생각하기도 했고 하나님은 욥의 의와 믿음을 드러내시기 위하여 마지막 단계까지 사탄의 짓궂은 시험을 다 허용하셨지만 처음부터 끝까지를 다 아시고 판단하셨습니다. 전지하신 하나님을 믿는 성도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줄 믿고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의도를 모르는 성도는 눈이 붓도록 울며 간구하지만 죄값을 다 치르신 주님은 그것으로 성도를 위하여 중보하시고 계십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